귀엽죠? 이곳이 공연장입니다. 자, 준비하고 있는, 아, 안녕하세요.
어? 언제 왔어?
뭐 언제 와? 뭐 언제 와? 아까 와갖고 인사했는데. 자, 롯데몰 사 층인데요. 이쪽이 이제 키즈, 우리 어린이들을 위한 층입니다. 그 준비 중인 우리 김종환 아티스트입니다. 준비를 해야 되니까 방해가 되지 않도록 공연을 본 뒤에 다시 만나보겠습니다.
여러분의 큰 박수와 함성으로 시작합니다.
다시 한번 감사합니다. 이상 월간서커스 김종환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
저, 저도 한 번만 찍어주세요.
아, 네네.
자, 여기는 석촌호수죠. 네, 잠실역 앞에 있는 석촌호수에 왔습니다. 어, 카페가 있고요.
다시 한번 일로 가면은 카페가 있습니다. 카페. 이쁜 카페. 이 년 만이네요.
이 년 만에, <laughs> 이 년 전에도 이러고 있었어요. 오늘은 국내 최고의 벌룬 아티스트 김종환 씨와 함께 하겠습니다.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그냥 편하게, <laughs> 편하게 하시면 됩니다.
<laughs> 아, 네. 아, 마이크가 있어서.
<laughs> 야외에서 하다 보니까 어, 김종환 씨 십 초 자기소개 한번 해볼게요. 자, 준비 시작!
네, 안녕하세요. 대한민국에서 벌룬과 큐브를 가지고 서커스 공연을 하고 있는 공연자입니다. 네, 행사 문의 공일공 <laughs> 연락
풍선으로 전국을 돌아다니면서 돈을 쓸어 담고 있죠.
그러고 싶어요.
아, 그러고 싶습니까?
<laughs>
돈이 아니라 이제 관객분들, 시민 여러분들의 마음을 쓸어 담고 있습니다. 그렇죠?
그쵸.
아, 세상을 아름답게 만들고 있는 김종환 씨입니다. 아, 이분은 저랑 이천십칠 년도에 캐나다를 같이 떠난 최후의 오 인 중 한 명입니다. 저희 두 명과 다른 세 명이 더 있는데요. 그 세 명도 나중에 만나볼 겁니다. 아셨죠? 그리고 학교 동문이자 선배님이죠. 또 김종환 씨가 어떻게 지금 <laughs> 물을 이렇게 큰 거를 드십니다, 항상. 네.
물.
어떤 계기로 지금 이 공연자로 활동을 하게 됐는지 한번 들어볼 수 있을까요?
제가 되게 많이 돌고 돌아서 다시 공연을 하게 됐는데 아주 어렸을 때 이제 프로 마술사로 데뷔를 했었고, 네, 공연에 대해서 이해하고 싶어서 연극과에 들어가게 됐고, 이제 연극을 열심히 하다 보니까 이제 뉴욕 브로드웨이에서 일할 수 있는 기회가 줘서 거기, 거기, 거기서도 한 일 년 정도 일을 했고, 이제 한국에 돌아왔을 때는 마침 군대를 가야 돼서 그때 이제 준비를 <laughs> 해가지고 공군 장교로 입대를 하게 됐어요.
마술사. 네.
그래서 공군 장교 생활을 하다가 이제 용산 옆에 동국대, 동국대 통번역 대학원을 이렇게 다 편집되겠다 했습니다.
되게 파란만장한 스토리를 갖고 계시네요. 그죠?
네.
풍선을 무대 위에서 터트렸다가 풀었다 꼬았다가 막 하시잖아요. 터져서 아이가 놀래가지고 운다거나 풍선을 안 줘서 울고 막 쟤만 주냐 얘만 주냐 나도 달라 하는데 그 풍선 개수가 사실 그렇게 충분치가 않잖아요. 그죠? 어, 그런 에피소드 어떤 게 있을까요?
아, 그쵸. 말씀하셨던 모든 일이 다 있었고요.
네.
이제 항상 일어나고 제가 마음이 아픈 부분은, 전 무대에서 이제 공연을 하는 입장인데 제 공연을 보고 나서도 왜 풍선을 나는 안 주냐 이렇게 열심히 박수를 쳤는데 이러면서 화를 내시는 분들도 계시고, 말이 되게 기네 내가.
음, 풍선 불다가 혹시 막 현기증이 와서 쓰러진 적이 있습니까?
처음에, 처음에 요령이 없을 때 풍선 입으로 부는 연습할 때 혈관이 터진다거나 볼 안쪽이 헌다거나 그런 일은 저도 있고 풍선을 배우는 모든 사람들한테 있는 과정이에요.
네. 아, 음, 아, 그렇게 갈고 닦아서 목이 이렇게 두껍습니다, 여러분.
<laughs>
풍선 때문입니까?
모르겠어. 타고난 것 같아요.
현재 전국 팔도를 돌아다니면서 풍선으로 사람들의 마음을 사로잡고 있는, 쓸어 담고 있는, 돈과 함께 <laughs> 쓸어 담고 있는 김종환 씨가 저희 영또 채널을 위해서 어떤 선물을 한번 준비했다고 합니다.
기대하세요.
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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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laughs> 아, 좋아요. 센스 좋아요. 벌룬 영또 인사드리겠습니다.
영호가 뮤지컬 하느라 많이 바쁘고 저도 여기저기 공연 다니느라 많이 바빠서 되게 오랜만에 봤는데 정말 즐겁고 재밌는 시간이었습니다.
네, 오랜만에 봤습니다. 네, 자주 나올 것 같으니까 기대해 주시고 다음번에는 벌룬이 아닌 큐브 아티스트 김종환 씨로 다시 찾아뵐 예정이니까요. 기대해 주세요. 자, 자, 오늘 국내 최고의 벌룬 만수르 김종환 씨를 만나봤습니다.
기대해주세요.
자, 석촌호수를 한번 돌고 퇴근을 하겠습니다.